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몸소 지니시고 그를 본 자들을 마치 영화 벤허의 주인공처럼 마치 다메섹으로 가서 기독교인들을 박해하려고 가다가 거꾸로 뜨림 당했던 사도 바울처럼 그들은 하나님을 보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고 그래서 그는 은혜와 진리의 충만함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말씀을 선포하시고 병든 육체를 고치시고 가난한 자에게, 배고픈 자에게 기적을 일으켜서 먹을 것을 주시고, 그리고 사명의 길을 다하신 후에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고 그리고 승천하셔서 지금 하늘나라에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우리는 그 길을 똑같이 걸어서 따라갑니다. 그분은 우리의 목자가 되십니다. 그래서 아주 쉬운 말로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결국 믿음이라는 것은 뭐냐? 믿음이라는 것은 나의 행위가 아니라 보는 겁니다. 내 눈에 보여진다면 그건 보는 건 어디에서 비롯되느냐? 관심입니다. 내가 천국에 관심이 있다면, 영적인 구원에 관심이 있다면 틀림없이 예수님은 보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을 보니 그분은 독생자의 영광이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임을 보여줬고 독생자임을 보여줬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하나님의 성품이 보여짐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길을 결코 놓침이 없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혹여라도 세상에 두리번 두리번 하다가 관심이 떨어져서 믿음이 식어지고 주님의 영광이 흐려지는 그러한 일이 결코 있어서는 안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의 관심은 영적인 데 있어야 됩니다. 인생은 바람 같고 시편에서는 안개와 같다고 했습니다. 어느 날 이 인생은 훅 지나갑니다. 그 지나가고 나면 어디에 내가 설 것인가를 우리가 깊이 바라볼 때 영적 관심의 문은 열려지게 되고 그 열려진 문으로 빛이 들어오게 되고 그 빛으로 말미암아 주의 영광을 보게 되고 내가 만난 이분은 바로 메시아구나, 내가 만난 이분은 바로 그리스도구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분이구나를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를 꼭 붙잡고 이 힘든 인생의 여정을 잘 버텨내시기를 바랍니다.
본 자들입니다. 경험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멘한 자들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 변치 아니하시고 끝까지 주님 앞에 온전히 완주하여 승리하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그리고 누가 뭐라고 그래도, 누가 뭐라고 해도 기독교에 대해서 비판하거나 예수님에 대해서 의심하거나 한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분명히 알아요. 나는 그분을 알아. 그 안다는 말은 예수의 이름을 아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만났고, 내가 보았고, 내가 경험했어. 그랬더니 그분은 독생자의 영광이더라. 내가 그분을 만나보니 그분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래서 나는 그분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가. 이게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전혀 흔들림 없이 이 길을 걸어가는, 그래서 최후 승리자의 영광의 반열에 앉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본자가 흔들린 거는 그건 장님이 본 거죠. 확실히 본 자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흔들림 없이 걸어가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